산타 패밀리가 떴다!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었죠? 판매 부스가 정말로 생겼습니다. 저도 한번 팔아봐야겠죠? 애물단지 크로마들을 팔아볼게요. 가격을 설정하고 판매 설정을 하는 동안 바로바로 팔릴 정도로 잘 팔리네요. 코인 들어오는 소리가 정말 중독성이 대박입니다. 그렇다면 조금 좋은 크로마들을 비싸게 올린 다음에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의 메시지를 표지판에 적어볼게요. 안 사고는 못 배길 겁니다. 그래도 싸게 팔아야 역시 잘 팔리겠죠. 적당한 가격에 올려두면 이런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영 점 오 정도 가치의 아이템들은 팔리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여기에 마법의 문구까지 더해준다면 완판 신화 산타 상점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거래보다 판매 부스가 더 재미있는 기분이죠. 쌓여가는 코인을 보니 진짜 부자가 되는 기분도 듭니다. 민캔이 팔렸네요. 천 원에 팔렸던 민캔을 좀 더 비싸게 팔아봐도 팔리는 걸 보니 아쉽기도 합니다. 자, 다들 즐거운 컨텐츠가 추가되었으니 더욱더 즐거운 한머가 되시길 응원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약속했던 오 차 이벤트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조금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번에 열리는 오 차 이벤트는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입니다. 사탕과 함께 더욱더 즐거운 이벤트, 사탕이 없어도 외롭지 않은 즐거운 이벤트, 그리고 산타 패밀리와 함께하는 더욱더 뜻깊은 이벤트가 되길 바랍니다. 이번에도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을 추첨하여 제가 직접 친구 초대를 드릴 겁니다. 정성스런 댓글과 함께 아이디를 남겨주세요. 공개 구독을 해주시는 구독자님은 확률업! 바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셔야 합니다. 저희 부서비나 클래식 서버, 거래 서버 어디서든지 제가 직접 찾아가겠습니다. 친구 초대를 깜빡하고 수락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준비된 선물보다 많은 분들에게 친추를 보내드리지만 친추가 되더라도 선물 소진 시 이벤트가 조기 종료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총 스물네 명의 당첨자를 답글로 알려드릴 거니까 답글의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 댓글로 꼭 아이디를 남겨주세요. 발 디딜 틈 없는 산타 상점, 산타 패밀리 산타였습니다.
골라 골라 골라보면 오천 원, 그냥 가면 칠천 원, 남아 남아 남아.